이렇게 해서 총 2,800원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데파짓 야시장에 좀 나왔습니다. 보시면은 템프라시 야시장으로 적혀있죠. Open every day라고 적혀있죠. 예전에는 여기가 금토일 여는 야시장이었는데 지금은 매일마다 문을 여는 것 같습니다. 다만 주말이 아니고 평일에 오셨을 때는 문 닫은 가게들이 좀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저 입구 쪽에서 오른쪽을 보시면 여기가 이제 물건들 파는 야시장입니다. 엄청 길게 있죠. 그래도 파타야에서는 물건 파는 시장까지 합치면은 가장 큰 야시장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그래서 이쪽에서 물건 사러 오시는 분들도 많고 오늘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현지 분들도 많이 오셨네요. 야시장 잠깐 둘러볼까요? 애기 옷들이 뭐 150바트, 여자 속옷도 판매하고 남성 속옷들이 두 개에 150바트 이렇게 판매하네요. 옷들도 많이 있고 사람들도 많이 있죠. 양말들도 7개에 100바트 이 정도에 판매하고요. 그러니까 이쪽은 물건 파는 시장, 저는 이제 저녁을 먹으러 나왔으니까 먹는 야시장으로 옮겨갈 건데 사람 엄청 많죠? 이쪽도 좀 큽니다. 생각외로 엄청 커요. 자, 그럼 먹는 야시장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한국 분들도 꽤 많이 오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사람이 많으면 앉을 자리가 좀 부족해서 그게 좀 걱정이네요. 우선 이쪽 오른쪽에는 물건들을 살 수 있는 가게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점포를 구해서 하시는 분들이라 이제 생각보다 가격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여성 옷들 뭐 이런 거 150바트에 판매하고 신발들 어우 좀 가격이 있네요. 여기는 수건 하나에 100바트씩 판매하고 있네요. 4,000원에. 네일 아트 받으시는 분들도 있고. 지금 보시면 야시장 전경은 이렇고요. 이쪽은 차가 다니는 도로를 끼고 있어서 조금 이제 복잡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앉는 장소인데 다른 야시장에 비해서 앉는 의자가 좀 적어요. 수량이 부족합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수량이 좀 부족해서 주말에 이쪽으로 오시는 분이라면 자리를 먼저 한 분이 맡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리가 부족해서 여기 앉아서 못 드실 수도 있어요. 한참 기다리셔야 됩니다. 평일에는 큰 상관없습니다. 평일에는 자리들이 그래도 좀 있어요. 청반바지 4,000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제 4,000원이라고 계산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환율이 너무 올라갔고 바트가 이제 41원을 넘었어요. 이제 태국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여기서 담배 태우시면 되고요. 저 끝에 가시면 화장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애완동물 가게들이 있는 곳에서 더 넘어서 가장 끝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못 찾으시는 분들도 꽤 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애완동물들은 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음식들 한번 찍어보죠. 소프트 아이스크림 파는 가게가 있고요. 그냥 아이스크림 드시면은 설탕 아이스크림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바닐라를 꼭 드셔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게 나올 겁니다. 보시면 태국차도 있고요.
여기는 뭐 파는 거야? 철판 아이스크림이네요. 그리고 각종 말린 과일들 팔고, 오늘 한국인들이 좀 많이 오신 것 같더라고요. 여기저기서 한국 말소리가 들려요. 그리고 여기 이제 피자가 있죠. 160바트부터 해서 200바트까지 다양하게 있네요. 여기 카레집 괜찮습니다. 근데 가격이 조금 있긴 한데 여기 카레집이 기본 오므라이스 카레가 100바트부터 시작해서 120바트 이렇게 괜찮습니다. 라멘집이 70바트서부터 시작해서 100바트까지 있고요. 코코넛 45바트네. 케밥집은 얼마인가요? 케밥집 70바트부터 시작이네요. 평균적인 가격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여기가 1,000원부터 이제 아이스크림이 시작인데 여기가 좀 장사가 잘 되는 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각종 소세지 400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말린 소세지도 있네요. 홈런볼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처럼 안에 아이스크림 들어간 것 같습니다. 오늘 사람이 엄청 많네요. 점점 성수기가 다가왔으니까 사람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집 닭집 맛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항상 꼭 닭다리를 사 먹습니다. 보시면은 이 닭집이 저렇게 가마솥에 비슷하게 해서 튀기죠. 우리 한국에서도 저렇게 튀기는 닭집들이 있잖아요. 진짜 맛있습니다. 가격은 한 조각에 45바트인데 제가 좀 하나 사 먹어보죠. 손님 많죠? 줄 섰다가 사 먹겠습니다. 닭다리 하나 먹겠습니다. 그리고 마늘 후레이크를 주거든요. 그게 또 먹는 맛이 있어요. 일단 닭다리 하나 샀고요. 가마솥에 튀겼고 진짜 맛있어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해산물 판매하고 어묵을 12바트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요건 어딜 가나 있는 것 같아요. 생선 화덕에다 구운 거 160바트. 초밥은 어디나 10바트에 한 개, 그리고 10개 사시면 하나 공짜. 제가 저번에 소개시켜드린 빅마켓 같은 경우 5바트짜리 초밥도 있어요. 그 영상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보통은 다 10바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이제 고기 국수 판매하는 데죠. 그리고 아우, 이거 단 거를 이렇게 예쁘게 해놨어. 뭔가 사탕 같죠? 사탕들이 예쁘게 이렇게 해놨네요. 반찬 가게 두 곳이 이렇게 크게 있습니다. 보이시죠? 오늘 손님 진짜 많다. 요거 이제 간장에 절인 장조림 같은 거 요거 맛있고요. 다른 건 제가 많이 먹어보질 못했습니다. 저도 아직 태국에 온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아서 많은 음식을 도전해보지 못했어요. 그리고 저는 이게 계속 먹고 싶은데 아직 먹어보지 못했습니다. 요거 계란 부친 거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도전하고 싶은데 도전을 못했어요. 조각 케이크들 판매하고요. 과일 깎아놓은 게 종류별로 이렇게 해서 2,000원에 판매하네요. 여러 가지 종류별로 맛볼 수 있겠고, 그리고 연어 한 줄이 150바트, 6,000원이네요. 여기가 이제 다른 야시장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한 것도 있고, 보편적으로는 여기 가격이 조금 그렇게 완전 저렴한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손님 진짜 많다. 보이세요? 그리고 천장 되게 예쁘게 해놨죠. 여기서 원래 주차장으로 가는 도로인데 사람들이 다 길 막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앉을 자리가 있나 모르겠네요.
없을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햄버거 가게 가격은 저렴하죠. 50바트에서 65바트 막 이런데 제가 한 번은 사 먹어봤는데 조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큰 햄버거는 아니고 작은 햄버거입니다. 그리고 청결 주스 하나 25바트에 판매하고요. 보시면 이쪽 골목은 전경이 이렇네요. 하나하나 또 이제 자세히 보죠. 요거 에그타르트 같은 경우가 큰 게 600원, 작은 게 400원입니다. 에그타르트 한번 찍어 드릴게요. 딸기 들어간 찹쌀떡이 하나에 35바트, 3개에 100바트네요. 딸기 들어간 찹쌀떡입니다. 여기는 연어 110바트에 판매하고 있네요. 이 아주 큰 게 380바트네요. 얼음에도 담가놨으니까 신선하겠죠? 오늘 일요일인데 손님 엄청 많네요. 오늘 앉아서 먹을 자리 없을 것 같아요. 여긴 팟타이들 판매하는 데입니다. 800원에 하나씩 판매하네요. 여기 보시면 립이 100g에 50바트, 100g에 50바트에 판매하고 있고요. 애기들 데려오시면은 좀 먹기 편한 게 무삥 종류죠. 여기 보시면 돼지꼬치 무삥 있고요. 이런 것도 10바트 하나에 400원이니까 애기들 달달하니 먹기 괜찮거든요. 대신 이 야시장에는 없는데 무삥 중에 좀 통통한 게 있어요. 그래갖고 안에 신맛이 들어간 무삥이 있거든요. 그거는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인기 많던데 저 떡을 갖다가 저렇게 튀겨줍니다. 근데 이 집 인기 많더라고요. 벌써 접시가 엄청 많이 비운 거 보이시죠? 사람들 많이 사 먹더라고요. 맛집인 것 같습니다, 이 집도. 그리고 여기는 볶음밥 판매하고 있고요. 계란 이렇게 얹어서 주네요. 그리고 여긴 팟타이집 종류별로 있네요. 그 다음에 꼬막 판매하네요. 한 봉지에 60바트 2,400원씩 하네요. 크기는 이만합니다. 네. 여기가 한국식 통닭이구나. 한국식 통닭 판매합니다. 한 조각에 15바트씩 판매하네요. 양념 통닭 종류 여러 가지 있고 한 조각에 15바트씩 판매합니다. 이건 뭐야? 골뱅이다. 골뱅이가 요렇게 해서 100바트. 요렇게 작은 거는 60바트에 판매하네요. 요거 이쑤시개를 주시나? 이쑤시개로 이렇게 딱 발라 먹으면 맛있는데요. 우리 옛날에 공원 같은 데 가면은 종이컵에다 번데기 주고 또 신문지에 골뱅이 주고 이런 것도 꼭 있었잖아요. 갑자기 옛날 생각 나네요. 참 이제 야시장을 오면 그런 기분들이 좀 나요. <laughs> 한국에도 길거리 음식들이 이렇게 있었거든요. 많았어요. 그리고 여기는 타코야끼다. 6개에 40바트, 10개에 60바트 판매하네요. 종류별로 쭉 있습니다. 그리고 조각 케이크 판매하는데 와, 이쁘다. 여기는 조각 케이크들이 디자인이 좀 잘 돼 있네요. 과일들이 올라가 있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새우랑 판매하네요. 와, 한 접시에 300바트?
좀 비싸다. 한 접시에 300바트면 다른 야시장에 비해서는 좀 가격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해산물이 가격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 야시장이 저렴한 코너는 되게 저렴한데 다른 야시장에 비해서 조금 가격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거 맛있습니다. 하나에 30바트에 판매한다고 적혀 있는 건가? 오, 저거 길거리에서 5바트에 사 먹는데요, 하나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야채들 이렇게 말아놓은 게 있고요. 요거 한국인들 없으시면 못 살죠? 김치 작은 것이 50바트, 큰 것이 100바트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위치는 여기에요. 김치 없으면 못 사시는 분들 저걸로 드시면 됩니다. 작지 않죠? 여기 야시장도 좀 사람이 엄청 많아요, 오늘. 와, 점점 많아지겠죠? 이제 성수기니까. 와, 닭고기 벌써 사버렸는데 앉을 자리 없으면 어떡하죠? 라자냐 65바트부터 있죠. 그리고 스파게티 만들어주는 집입니다. 이 집도 외국인들은 좀 드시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식당입니다. 이제 왼쪽은 다 식당이 있는 거고, 이 오른쪽에는 동일하게 타코야키 집이 있습니다. 요즘 타코야키가 인기 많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각종 해산물들 튀겨놓은 것들이 있고요. 새우튀김 5바트. 이거 뭐야? 빙어라고 해야겠죠. 우리나라로 치면. 예, 물고기 튀김 5바트. 하나 200원 밖에 안 하네. 닭튀김, 치킨 너겟 5바트. 이거 사 먹어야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5바트밖에 안 해서 샀습니다. ขอบคุณค่ะ, thank you ครับ. 아, 돼지고기 이거 족발도 먹고 싶은데 이건 다음에 먹어야겠다. 족발은 다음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렴한 집은 저렴하고 평균적인 물가는 조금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피자 같은 경우가 한 조각에 35바트, 세 조각에 100바트. 오, 안녕하세요. <laughs> 아, 한국말 들을 때마다 기분 좋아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가 20바트에 판매하고 있네요. 여기 각종 꼬치류 있는 집이고요. 여기 10바트입니다. 내장 먹고 싶은데 오늘은 이거 꼬치 샀으니까 내장은 다음에 먹겠습니다. 각종 볶음밥도 50바트에 판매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 집은 뭐야? 헉, 예쁘다. 애기들 좋아하겠다. 뭐 사탕 같은데요. 사탕을 이렇게 예쁘게 해놨네요. 와, 100g에 40바트라고 합니다. 여기는 무게로 판매하는 것 같습니다. 와, 예쁘다. 여기 이제 도너츠류들 판매하네요. 400원, 800원, 1000원 이렇게 종류별로 있네요. 그리고 전 하신다. 전도 먹고 싶다. 저거 보니까 막걸리 한 잔 먹고 싶네요. 여기가 이제 굴하고 홍합으로 전을 해주는 데고요. 생각보다 사람들한테 인기가 좀 있습니다. 여기 바베큐 꼬치가 두 개에 50바트네요. 하나엔 30바트고, 다른 쪽은 20바트에 제가 보통 사서 먹는데, 예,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랭쌤집인데 현지 분들은 좀 드시는데 저는 아직 먹어보진 않았습니다. 랭쌤집이 하나 있습니다.
저 산타는 뭐야? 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네요. <laughs> 산타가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아, 귀여워. 그리고 여기 와플 핫도그네요. 와플 핫도그 판매하고요. 어우, 덥다. 오늘 손님이 너무 많아요. 저 큰일 났다. 앉을 자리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빵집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빵집이 어딨냐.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제과점이 하나 있습니다. 애기들 데리고 오시는 집들은 이 제과점 괜찮습니다. 각종 종류별로 빵이 있고요. 포장된 과자 종류도 있습니다. 빵들이 종류별로 있어요. 미니 제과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가서 한번 이제 먹어보죠. 자리 없는 거 보이시죠? 아, 자리 차지하는 게 일이다. 아, 운이 좋았습니다. 어떻게 자리를 맡았어요. 보시면 이게 제 저녁입니다. 사과랑 맥주는 집에서 싸갖고 왔고요. 보시면 이 닭고기하고 요 새우튀김 3개, 그리고 생선튀김 2개, 이렇게 해서 총 2,800원입니다. 70바트에 샀습니다. 닭고기 크기 보이시죠? 이게 닭다리랑 넓적다리거든요. 근데 요게 45바트고 마늘 후레이크 얹어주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기 전에 맥주 한잔 해야죠. 오늘도 제가 좋아하는 창 건배하시죠. 아, 좋다. 닭고기 한번 맛보겠습니다. 닭고기 진짜 맛있습니다. 생선튀김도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야, 알 들은 거 보이세요? 엄청 맛있습니다. 원래 4명 하는 자리인데 제가 혼자다 보니까 다른 분들이 앉는다고 해서 자리를 양보했습니다. 생선튀김도 비리지 않고 맛있어요. 크기는 보시면은 이만합니다. 그리고 새우튀김 먹어볼게요. 새우튀김도 맛있어요. 이거 하나 200원이거든요. 새우튀김도 200원, 생선튀김도 200원, 5바트입니다. 정말 맛있네요. 요즘 성수기니까 두 분이 또 여행 오신 것 같아요. 앞에 저랑 같은 나이대라면 이거 정말 좋아하실 겁니다. 이 닭고기 정말 짭짤하고 간도 잘 돼 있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늘 후레이크 먹는 진짜 재미가 있습니다. 마늘 후레이크도 맛있어요. 약간 짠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짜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음식 간이 좀 잘 돼 있어야지, 그렇죠? 제가 그럼 이 야시장의 장점하고 단점을 좀 알려드릴게요. 이 야시장 같은 경우에 싼 음식이 분명히 있긴 있는데 평균적으로 제가 느끼기에는 다른 야시장보다는 가격이 조금 더 비쌉니다. 가족이 놀러 오셨다면 한 분이 미리 자리를 맡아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앉는 자리가 너무 부족합니다. 그래서 한참 기다리실 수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 뚜껑이 보이시죠? 이게 있어서 비가 와도 여기는 상관이 없다는 거. 오히려 비가 오면은 저 빗방울 소리에 더 매력이 있겠죠? 이 위에 보시면 환풍기가 있거든요. 저 환풍기가 너무나도 시끄럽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마이크에도 잡음이 들어갈 것 같은데 저 환풍기가 너무나도 시끄러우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Have a good vacation.
Have a nice day.
Okay, thank you. 아, 오늘은 그래 즐겁게 먹었네요. 제가 영어를 못 하잖아요. 근데 저 러시아 분도 영어를 잘 못하셔서 서로 번역기 쓰면서 좀 대화를 했습니다. 제 카메라를 보시면서 막 사진 찍으시고 셀카 찍으시고 아까 보셨죠? 저 처음 나와서 이제 외국인이랑 대화해보거든요. 저 영어를 잘 못하니까. 근데 마침 저분들 러시아인이라서 영어를 잘 못하세요. 둘이서 번역기 쓰면서 대화한 거예요. 근데 한국인이냐고 제가 얘기했더니 꼭 묻는 게 있어요. North냐 south냐. 다음엔 한번 north라고 한번 대답해봐야겠어요. 저 북쪽에서 왔다. 뭐라고 대답하는지. 오늘 이제 데파짓 야시장 와봤고요. 이제 숙소로 돌아갈 거고 오늘 좀 즐겁게 외롭지 않게 먹었네요. 저 외국인분이 말 걸어주셔서 외롭지 않게 먹었습니다. 오늘 여기서 영상 마무리 지으면서 저는 숙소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